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동은 오늘은 뭐 할 거예요?
아, 어, 오늘은 이 스티브가 어, 스켈레 어, 나머지 괴물 다 물리치고 어, 스켈레톤을 어, 물리치는 걸 해볼 거예요.
어. 오, 스켈레톤을 물리치러 가는 스티브의 이야기구나.
네.
그럼 시작해 볼까요?
네. 어, 어.
오, 스티브가 집에 문을 똑똑 두드리고 있어요. 문을.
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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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동.
누구세요?
안 열어주면 혼자 열어야겠다.
<laughs> 문이 열렸어요.
영차, 영차. 어, 알렉스, 알렉스!
누가 나오지? 아레스 데리고 가는구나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
일단 문은 닫고 가야지.
어. 오, 문을 닫고 가야 돼요.
그 이쪽으로 순간이동. 어,
어, 순간이동이면 바로 스-, 스켈레톤 앞인데? 이쪽으로 돌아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맞다.
맞죠? 일로 와서 순간이동!
야,
오, 스티브랑 아레스가 왔어요.
네,
첫 번째, 오, 오, 늑대랑 길을 먹으려고 하던 엔더맨을 바로 무찔렀어요. 이제 위로 올라가 볼까요?
네, 차, 차,
으이차, 으이차. 오, 거미가 나타났다. 어, 거미를 물리쳐라.
야, 야, 너 떨어져.
오, 거미는 아레스가 물리쳤어요. 올라갔더니 엔더맨이 기다리고 있어요.
에이, 야,
엔더맨, 오, 스켈레톤.
야,
엔더맨, 엔더맨 다 무찔렀어요.
어이구,
<laughs> 어,
네. 그래서 이제 한 명, 이제 보스, 어, 오, 뭐야? 세 명이.
뒤에서, 뒤에서, 오,
야, creeper 충전돼.
걔 이름이 뭐죠? Creeper, enchant, enchant, 아, 충전된 creeper가 또 공격했는데 막았어요. 이제 자, 하나 하나 올라가 볼까요?
네. 차례.
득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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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득닥.
너무
좀비가 나타났다. 어, 좀비 한 방에 이겼어. 스티브가 힘이 너무 세. 아니, 이럴 수가.
날라차기.
오, 스켈레톤을 한 방에 날라차기로 부쉈어요.
오, 오예, 오예, 오예.
우와, 이겼어요. 어, 오늘의 이야기는 끝인가요?
네, 다음에 또 만나요. 구독과 알람 꼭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.